안녕하세요, 바다어린입니다. 이번에 블소 일 주년 맞이해서 라이브를 통해 업데이트를 어떻게 할지 또는 방향성과 다음 업데이트를 이야기해줬는데요. 저는 제 생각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길래 이, 영, 이 영상을 남깁니다. 우리 찐꽁이들이 이 영상이 블소 네오 개발자분들한테 볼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자, 일단 업데이트 내용을 다 떠나서 저는 일단 큐 앤 에이에 꽂혔습니다. 이게 말이 돼? 라는 게 생각이 들어서 큐 앤 에이 하나하나씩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큐 앤 에이에서 일 대일 또는 삼 대 삼 전장 좀 내달라 했는데 이제 관계자분이 얘기하기로는 이벤트로 한 번씩 내줄 수는 있는데 기획은 해보겠다. 어, 이건 좀, 아니, 저희가 원하는 거는 전장을 할 수 있게 의무화된 건 아니고 그냥 우리가 놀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달라고. 우리가 비무를, 예를 들어서 지금 비무할 수 있는 데가 여덟 시 하는 거밖에 없잖아요. 그 여덟 시조차도 매칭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매칭 없이더라도 이 공간에 들어오면 비무를 할 수 있게끔 자동화되게끔 해주던가 아니면 피브이피를 만들어주던가. 근데 엔씨 관계자분이 딱 못을 박았죠. 비무는 없어. 피브이피는 없어. 우리랑 결이 맞지 않아. 일단 그러면 던전만 돌고 템만 세팅하라는 건가? 그럼 뭐하고 놀지? 자, 두 번째, 신규 직업 언제 나오나요? 준비 중입니다. 네오만의 오리지널 직업을 나올 예정이니 올해 안에 선보여보겠다. 좋습니다. 어, 네. 새로운 직업 좋죠. 세 번째, 직변권 주라. 이제 직업이 밸런스가 너무 안 맞다 보니까 직변을 해가지고 밸런스를 우리가 알아서 맞출게 했는데 준비 중이다. 올해 안에 나올 수 있는 얘기다. 이 직변권 달라는 건 좋죠. 한 캐릭만 키우기도 힘든 사람이 있고 여섯 캐릭 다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직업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면 내가 이 캐릭이 아쉬웠던 거를 포기 안 해도 되고 다시 키울 수 없어도 되니까 좋다. 이건 좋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나왔으면 좋겠다. 네 번째, 연성석 좀 주세요. 지금은 연성석을 먹을 수 있는 데가 무탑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무탑으로 하는 게 너무 아쉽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던전에서 나오게 해달라 했는데 이벤트로 주겠다.
그 중간에 이제 던전 보상이 은은하다. 너무 저희가 막 은은한 뭐 결정, 은은한 영혼석, 은은한 이런 것만 주니까 이걸 조금 보상을 풀어달라. 백강 이런 거 나온 다음에 아이템. 우리 근데 지금 진님에서 한 번도 백강을 먹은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낙세가. 드랍도 안 됐거든요. 이 드랍을 조금 확률을 조정해달라. 좀 아쉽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일리샵 개편. 네, 마일리샵. 이거는 제가 잘 못 들었고 다시 들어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서 넘어갈게요. 죄송해요. 아이쿵, 바다 실수. 여섯 번째, 귀속 무공서 간 계정 간의 이동. 귀속 무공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달라 부탁을 했지만 당황 돌림판으로 인해서 내용은 사라지고 다음 <laughs> 큐 앤 에이로 넘어가졌죠. 이거는 조금 답변이 없었던 점 아쉽습니다. 일곱 번째, 던전 사 인 육 인 나눠달라. 그러니까 사 인 던전이 육 인 던전이 되고 하는 게 아니라 사 인 던전 따로 육 인 던전 따로 해달라. 기믹을 넣냐 안 넣냐 문제가 아니라 이게 몇 개월 동안에 돌 수 있대요. 같은 던전을 돌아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한다라고 하셨는데, 아니 던전이 스펙이 당연히 맞는 사람끼리 가야 되는데 근데 던전이 스펙이 됐어. 거길 가서 연습을 try pot을 만들고 싶어. 근데 내가 몰라. 같이 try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 그러니까 상중하로 나눠달라고. 이해를 못한 것 같아서 다시 해볼게. 봐봐. 던전이 예를 들어 제단이 있는데 제단이 우리가 원래 사 인 깨는 스펙들, 고스펙들만 가는 사 인으로 지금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저 스펙들, 중간 스펙들, 그 다음에 던전의 스펙은 되는데 아직 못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뭐 난이도 하로 조정을 해가지고 난이도 하 조정을 해봤자 피통만 줄여줘. 그럼 돼. 기믹을 왜 빼? 기믹을 왜 빼냐고. 엔씨, 엔씨야, 기믹을 빼지 마. 기믹을 무조건 넣어야 돼. 하루 나눠서 피통을 줄여줘. 그럼 그 사람들이 연습을 해가지고 난이도 상을 올 수 있게끔. 그러면 이 밑에 있던 사람들도 다 같이 그 같이 던전 돌 수 있고, 돌고 나서 내가 spec up을 해서 상으로 올 수 있잖아. 왜 그걸 못 알아듣지? 네, 근데 네, 잘 들었습니다. 물음표? 어? 어? 잘 들었대요. 일단 여덟 번째, 오색실을 팔아달라. 네, 오색실을 팔아주겠다. 근데 오색실이 치장용 아이템이라 포인트로 판매하는 게 유쾌하지 할까, 유쾌를 하지 않을 것 같아 이벤트로 주겠다. 아니, 이걸 쓰-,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벤트 말고, 이벤트도 좋지. 근데 좀 그냥 시장에서 팔아줘. 그걸 사는 사람이랑 안 사는 사람은 자기 마음이지. 그냥 우리 물약 사듯이, 피 채우는 물약 사듯이 오색실도 그냥 팔아줘. 아쉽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신규 복귀자 렙업이 힘들다. 아, 이거는 진짜 제가 기공이지만 다른 직업으로 가가지고 태고를 해봐도 너무 힘듭니다. 기공 빼고 소환사 빼고 너무 힘든 거 알아요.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좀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직업 특성상 근거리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렙업하기 힘들고, 그러면 저희가 태고에서 몰아서 잡잖아요. 근데 근거리 분들은 그런 게 어렵고, 그러니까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 이걸 조금 개편해서 매일 삼십 분이라도, 그 매일 주는 삼십 분이라도 특수하게 태고 자리를 잡아, 다 일 인 태고죠. 일 인 태고를 주면서 거기에서 먹을 수 있게끔 해줬으면 참 좋겠다라고 했지만 그런 공간은 만들 수가 없다. 왜냐? 유비들 서로 사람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광장을 만든 거기 때문에. 아니, 삼십 분만 조금 삼십 분만 태고를 일 인으로 할 수 있는 던전을 만들어 달라. 일 인 태고를 만들어 달라. 그랬더니 태고를 없애버리고 그럼 던전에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도록 해버리겠다. 이야, 뭐 아니면 돈가? <laughs> 쉽지 않아요. 옷장 이벤트를 해달라. 지금까지 나왔던 옷이 있는데 그 옷을 살 수 있게, 갖고 싶은 사람들은 바로 살 수 있게 이벤트를 한 번을 내주든 아니면 전체적으로 한 번 다 살 수 있게끔 해주든 해달라. 네, 이해를 못했죠. 어떤 옷? 뭐? 옷장을 늘려달라고? 옷장 지금 있잖아. 네. 아니 이게 아니라 그냥 지금까지 나왔던 옷을 한 번 다 살 수 있도록 내달라고. 열한 번째, 고양이 옷을 내달라. 네, 최대한 인기 있는 옷을 내고 있는데 확인해서 출시해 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고양이 옷이 많이 없잖아요. 이쁜 옷도 많이 없고 지금 우리 캐릭터가 끼고 있는 옷처럼 고양이 옷 똑같이 입힐 수 있게끔 해주든가. 이게 조금 어렵나 싶네요. 열두 번째, 깽빵 포인트 좀 어떻게 해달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더라고요. 깽빵 포인트가 저희가 가오 물약을 살 수 있었잖아요. 그렇게 가오 물약을 살 수 있도록 포인트 개선을 해달라 했는데, 네, 그냥 포인트샵 개편하겠다라고 대답을 하고 끝났죠. 열세 번째, 장비 악세 소켓 증가. 두 칸에서 세 칸을 늘려달라는 거지 세 칸에서 네 칸이겠냐고 이 바보멍충이들아. 아니 생각을 해봐. 아, 진짜 똥멍충인가? 두 칸짜리 소켓을 세 칸으로 늘릴 수 있도록 소켓 확장권을 팔아달라고. 열네 번째, 문파 컨텐츠를 달라. 지금 뭐 신규 캐릭터뿐만 아니라 뭐 복귀 유저분들 해가지고 이거를 개발한다 여력이 없다. 아니 진짜 잘 생각해봐. 문파 대 문파 컨텐츠. 문파가 있어. 우리가 소통을만 해 지금은. 근데 다른 문파랑 다른 문파랑 비무를 할 수 있는 걸 만들어주면 이런 랭킹전 같은 걸 만들어주면 우리도 어, 스펙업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현질해서 이겨야겠다 하든가, 아니면 비무를 연습할 수 있고 같이 싸워서 이러쿵 저러쿵 해가지고 놀 수 있잖아. 어때? 문파 대 문파 비무. 비무 대결 컨텐츠를 만들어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삼 대 삼 또는 사 대 사, 오 대 오 해가지고, 아니면 단체 십 대 십 이런 것도 좋아. 이런 랭킹전을 만들어줘. 그러면 문파 컨텐츠도 해결되지? 비무도 해결되지. 어때 엔씨야? 어때 엔씨 아저씨? 자, 열다섯 번째, 전장 초기화 신규 맵 준비 중이고 보상도 바꿀 예정이다. 아니, 백청이 나왔으면 바로바로 전장에서 주, 받는 보상들을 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야? 태고도 마찬가지야. 백청이 나왔으면 백청에 맞는 아이템들을 드랍을 해줘야지. 이걸 아직도 예정이다 하면 어떡해? 너는 신맵 나왔잖아. 신맵에 맞춰서 보상도 다 바뀌어야지. 참 많이 느립니다. 군뱅인가? 열여섯 번째, 필보 시간 조정 좀 해주세요. 응, 작업장 때문에 못해줌. 작업장이 그럼 채널 먹고 있으니까 응, 너네 못해줌. 말이냐 방구냐. 진짜 작업장을 알고 있으면 작업장을 확실하게 잡든가. 아휴, 절레절레. 열일곱 번째, 검건 어글기 달라. 이제 기존의 개인 버프였던 거를 파티 버프로 바꿔달라는 내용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개발실에 요구하고 있다. 하지만 위협을 넣게 되면 게임이 고이고 잘하는 사람이 잘해지는 것 같다. 잠깐만. 잘하는 사람이 잘해지는 건 맞아. 열심히 하니까. 못하는 사람 못해야지. 근데 그게 싫다고? 어? 어? <laughs> 어허? 뭐지? 이게 무슨 개소리지? 권사랑 검사가 원래는 탱이 맞잖아. 탱을 할 수 있게끔 위협을 많이 넣어줘. 위협을 높여줘. 응, 안 돼. 절, 응, 들어가. 절대 안 돼. 이야. 그러니까 던전에서 랏권, 랏강신 이런 거 주기 싫다. 음, 너네 알아서 놀아. 대신 우리는 없어. 아니, 우리도 파티를 짤 때 권사랑 검사가 솔직히 스펙이 막 엄청 좋은 거 아니면 안 데리고 가잖아. 왜? 버렸잖아, 엔씨가. 신수무기 버리듯이. 개인 버프를 파티로 바꿔줘. 열여덟 번째, 도화첩 수량 좀 늘려달라. 아니, 저는 이거 좀 이해 못해가지고. 도화첩 수량? 부족한가요? 어? 아, 제가 이건 이해를 못해서 넘어갈게요. 아이쿵! 바다가 멍충행.
열아홉 번째, 서버 통합 좀. 저희가 이번에 십이 인 던전이 나온다잖아요. 레이드. 근데 이걸 같이 갈 사람이 없어요. 특히 저, 저희 서브, 바다섭 말고 진섭은 갈 사람이 없어요. 갈 수 있는 파티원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서버 통합해서 같이 갈 수 있게, 다 같이 놀 수 있게끔 해주든가. 그랬더니 경제, 시장 경제가 안 무너졌고 우리가 봤을 때 유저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합칠 필요가 없다. 야, 장난해? 제단 거기 클티, 클할 수 있는 파티가 많이 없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레이드를 깰 수 있는 사람이랑 제단을 깰 수 있는 사람이랑 스펙을 비슷하게 봐야 되는데 제단을 깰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어. 다 접었어. 너네들이 접게 했잖아. 그리고 시장이 망가질 수 있다고. 너네 이미 혼섭이랑 합칠 때 시장 제대로 망가진 거 알아? 혼, 너네, 아니 진짜 이해 안 가는 게 혼섭이랑 합치면서 시장은 다 망가졌는데 가치 보존해준다며. 내가 아는 가치 보존이랑 다른 건가? 너네 전무 뿌리는 거 그래 이해해. 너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가치 보존도 해준다면서 혼섭이랑 합쳤어. 물음표? 그래, 나는 이득 봤어. 미안하다 찐꽁이들아. <laughs> 나는 이득 봤어. 마정석 이득 보고 했는데 신수무기 그냥 그냥 하락가 버렸지. 이야, 이제 백 강 십 강이 더 높지? 신수보다? 이거 전에 맞췄던 사람들은 호구냐? 우리는 호구야? 어, 쉽지 않아. 아직 때가 아니니 기다려달라. 지금이 때가 아니면 어떡해. 레이드 못 도는 거 보고 그때 맞춰줄 거야? 그때 통합해줄 거야? 우리가 레이드 안 깨면 통합해줄 거야? 속상합니다. 스무 번째, 가오 온오프나 아니면 가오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응, 응, 이거는 전에도 얘기했고 우리는 그런 거 안 돼. 어려워. 아니, 가오가 있으면 뉴비들이 여기 좀 돌아주세요 월챗을 쳐도 우리가 가오가 있으면 가질 못해. 나도 여러 번 글을 봤는데 나도 쉽사리 못 가. 왜냐? 가오 물약이 없거든. 그럼 가오 물약 줄게. 응, 일일 일 한 번? 아니, 적어도 우리는 열심히 도는데 가오 물약을 좀 더 풀어줘. 아니, 온오프 할 수 있게 해줘. 아니, 가오 시스템을 없애는 것도 너무 좋아. 왜? 현질을 안 하고 계속 돌다 보면 너네가 말했던 백강이 드랍이 될 수 있잖아. 우리도 가오 시스템 없애보는 건 어때? 이십일 번째, 만렙 제한을 다시 하자. 이거는 저는 조금 반대예요. 만렙 제한을 반대하는 거는 지금 일단 얘네가 말이 안 되게 <laughs> 칠십팔을 못 찍게 limit을 걸어 놓긴 한 거죠. 이억. <laughs> 쉽지 않은 경험치지만 태고 같은 조금 더 태고보다 칠십 렙보다 더 높은 태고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제이의 태고죠. 반빠죠.
왜냐? 팔십 렙, 백 렙 이런 애들 잡기 어려운 거를, 그리고 경치를 많이 주는 걸 이렇게 만들어주면 태고에서 싸움 날 일도 없고 만렙도 규제도 없어도 되고, 그럼 조금 더 편해지지 않을까요? 뉴비분들 복귀 유저분들 렙업하기. 왜냐? 지금 이미 칠십칠 찍은 레벨 사람들이 거기로 다 올려가니까. 그럼 태고 자리도 널널해지고 싸움도 없을 거고 논쟁도 없을 거니까. 이건 조금 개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팔십 렙, 뭐 구십 렙, 백 렙 몬스터를 만들어 달라. 태고의 새로운 자리죠. 지금 태고 자리 말고 새로운 제이의 태고를 만들어주면 이런 얘기가 없어질 것 같아요. 자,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큐 앤 에이에 대해서 꼬집고 화내고 욕도 했지만 우리 엔씨 관계자분들이 이걸 보고 조금 더 생각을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음, 우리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사실. 일 주년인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뭐 개편할 수 있는 건 이거 몇 개, 몇 개, 몇 개인데 나머지는 우리 개편 아무것도 못해. 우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미안하다. 일 주년 고맙다. 음. 감사합니다. 엔씨 관계자님.